장소 특정성 대지 설치 작업을 통해 작가의 의지가 해체되거나 변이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그런 작업들을 진행해온 지나손 작가입니다. 이번 2025년 환경미술제 대청호에서는 이 문산리 1-2번지 물과 땅이 만나는 요 중간 퇴적지대를 탐구를 하기 시작했어요. 이 지역은 이제 대청호의 끝자락이면서 땅과 만나는 지점으로 요 지역이 굉장히 생명의 포자가 시작되는 지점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번에 제 주제는 그 물집이라는 주제예요. 그래서 물집, 물과 땅의 그 이형지대, 대청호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, 여기서 물집이라는 것은 우리 이런 피부에 난 어떤 물집의 형태, 이 대청호의 아픈 물집이기도 하면서 뭔가 정치 사회적으로 크게 보면 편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대한 물의 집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요 물집의 형태를 요 수변지대에 어떤 조형적인 면에서 현대미술로 접근을 해서 그 생명의 지점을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탐색을 하고 싶어 했고요. 제가 이곳을 여러 번 산책을 했는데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. 아, 바로 이런 지대가 어쩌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생명의 지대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. 그래서 거기에 무엇인가 그 생명성이 있는 식물을 조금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 고민을 하면서 식물을 연구하는 학자도 같이 토론을 했고, 그 마을 주민도 또 제가 인터뷰를 했고 하는 과정에서 이 미나리라는 식물이 나오게 됐어요. 미나리는 뭐 또 희망이나 끈기를 이야기하는 식물이기도 하고, 또 수몰 지역 분들한테는 그 추억의 장소에 그 늘 그 속에 있는 물 속에 있는 아마 그 미나리꽝 그런 추억도 끄집어내고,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나리가 가지고 있는 수질 정화작용이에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하나의 수포 정도는 미나리를 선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아마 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거나 어떤 환경이 변화하면서 자연적으로 제 작업은 자연 속으로 스며드는 것, 그것이 저희 목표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관찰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 현장과 미술관을 연결하는 CCTV를 작동을 시켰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변하는 모습을 거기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자연스럽다라는 것은 물 흐르듯이 가지는 것이 아닌가. 우리가 너무 역류하는 삶을 살고 있고, 어쩌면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이 환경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정말 그 따뜻한 물웅덩이에서 생명이 시작이 되었듯이 대청호의 시간이나 환경이나 생태나 뭐 이런 생명성까지 한번 같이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